심폐소생술 중에 가장 중요한 포인트, 자, 심장 충격기예요. 요즘에 칠순잔치 때 선물로 많이 간다고도 제가 들었어요, 사실은. 바로 환자가 살아나시는 것들을 직접 볼 수도 있는 굉장히 유용한 도구라는 거. 자, AED, Automated. 그러니까 자동이라는 이야기예요. External, 피부 바깥에서 defibrillator, 제세동을 한다. 제세동 무슨 말이에요? 이상한 리듬들 뭐예요? 싹 없애버린다는 이야기예요. 자, 어떤 한 사람은 지금 현재 가슴을 막 누르고 있을 거예요. 그럼 뭐라 그래? 자, 제세동기가 도착했습니다. 또는 심장 충격기가 도착했습니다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걸 들고 오신 분들이 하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 기존에 누르고 있는 사람이 역할을 바꿔서 하는 게 나을까요? 되도록이면 뭐 하시면 돼요? 그냥 처음에 오신 분이 가슴을 누르시고 그 다음에 기존에 눌렀던 분이 어떻게 해? 이걸 작동시키는 게 낫겠죠. 왜? 너무 힘들기 때문에 지금. 그죠? 자, 이렇게 하시면 되고 누가 하셔도 상관없어요. 자, 이거를 열어보시면 짜잔, 짜잔 이렇게 돼 있어요. 기계가 하나 보여요. 이렇게. 요 기계는 굉장히 다양해요, 여러분. 다 똑같진 않아요. 근데 가장 많이 보급되어 있는 걸 보여드리는 거예요, 지금. 기계가 하나 있고 이렇게 있어요. 패드가. 종류가 두 개밖에 없어요, 여러분. 보이시나요? 이렇게. 자, 기계부터 보실까요? 기계 보시면 제일 먼저 전원 버튼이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모니터예요, 원래. 이거는 오늘 교육용이기 때문에 이렇게 나와 있는 거고, 원래는 여기가 모니터가 달려 있어요. 그리고 여기 뭔지 아시겠죠? 전기가 가는 거, 쇼크 버튼. 그래서 이렇게 원래 버튼이 하나, 둘, 세 개가 있는 건데 대부분은 하나하고 쇼크 버튼밖에 없어. 자, 들어볼까요? 여러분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기본적으로 기계가 하라는 대로 따라하면 돼요. 이해되시죠? 자,
셋. 패드를 부착하세요. 셋. 패드를 부착하세요.
이야기하죠. 패드가 두 개가 있어요. 이렇게. 띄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패드가 두 개가 있어요. 이렇게. 띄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굉장히 저기 접착력이 좋기 때문에 띄시면은 결국 이게 서로가 붙을 수가 있어요. 잘 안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하시는 게 좋아요. 어디에 붙일까요? 이게 오른쪽 젖꼭지 위 붙이시면 돼요. 왼쪽 젖꼭지 아래 이렇게.
제발 그 가슴하고 젖꼭지는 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거는 전기가 가기 때문에 화상을 입을 수 있습니다. 빨개져요. 물집도 잡히고. 그래서 적당한 위치를 하시되 이게 멀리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전기가 오는 게 어떨까요? 너무 멀어가지고 전기가 잘 가지가 않을 수가 있어. 오른쪽 젖꼭지 위, 왼쪽 젖꼭지 아래에 붙이시면 돼요. 이렇게. 그 다음에 부착했으면 이거를 커넥터를 연결하는 거예요.
패드를 부착하세요.
커넥터를 먼저 절대 연결하면 안 돼. 커넥터를 먼저 절대 연결하면 안 돼. 요거만 먼저 붙이셔야 돼.
패드 커넥터를 에이이디에 연결하세요.
아시겠죠?
패드 커넥터를 에이이디에 연결하세요.
그렇죠? 자, 이거를 꾹 눌러서
환자로부터 떨어지세요.
자, 뭐라고 그래요?
환자의 심장 리듬을 분석합니다.
자, 자, 뭐라고 그래요?
환자로부터 떨어지세요. 환자의 심장 리듬을 분석합니다.
자, 떨어지세요 하시는 거예요. 여기서 만약 만지면 어떻게 돼? 분석이 잘못돼. 자, 떨어지세요. 그리고는 이 분석을 하, 해가지고 만약에 그냥 요런 리듬이죠. 요런 리듬. 요런 리듬. 우리 많이 보셨잖아. 사람이 죽었을 때 하는 리듬, 무수축 또는 정상 리듬. 이 두 가지일 경우에는 사실 전기가 필요 없거든. 그럼 기계가 뭐라고 할까요? 전기가 필요하지 않습니다라고 이야기해요. 전기가 필요하지 않습니다라고 이야기해요. 근데 이런 막 이상한 리듬, 이런 리듬이 뜬다. 무슨 말, 무슨 말이야? 이게 심실세동 또는 심실빈맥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이 리듬이 뭐라고 그래요? 기계가? 제세동 필요합니다라고 이야기한다고.
제세동 필요합니다. 제세동 필요합니다.
무슨 말이에요? 이런 리듬이라는 이야기예요. 지금 얘가 그걸 알아차린 거야. 충전하고 있어요.
환자로부터 떨어 환자로부터 떨어
한 번 더. 자, 떨어지세요. 한 번 더. 자, 떨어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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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로만 해서는 안 돼. 떨어지세요를 정확하게 하셔야 돼요. 안 하면 어떻게 될까요? 전기가 갔어요. 이 전기가 어떤 전기라고 그랬어요, 제가? 굉장히 고전압이에요. 이 전기가 쭉 갔단 말이에요. 그 고전류가 퍼지게 되면 환자는 살 수 있는데 닫고 있는 사람은 어떻게 돼? 심장이 멎을 수도 있어요. 물론 아직까지는 그렇게 된 사람을 보고된 적은 없어요. 그런데 찌릿한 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 그래서 약간 전기 오는 느낌 있죠. 이런 게 있을 수 있는데 굳이 뭐 그렇게 전기, 전기 필요하세요? 전기, 전기 필요하세요? 필요하지 않으시면 절대로 떨어지세요를 정확하게 하시는 게 중요하다. 그 다음에 이 쇼크 버튼을 꾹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 환자가 어떻게 돼요?
제세동 실시되었습니다.
덜컹 하는 거예요. 딱 누르시고 뭐예요? 가슴을 눌러주셔야 돼요. 똑같이. 아시겠죠? 그러면 심장이 만약에 리듬이 돌아오게 되면 환자분이 뭐라고 할 것 같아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만약에 리듬이 돌아오게 되면 환자분이 뭐라고 할 것 같아요? 으, 으, 으 하면서 아파할 거. 이런 그 통증을 어떤 호소하는 것들이 보이게 돼. 그럼 멈추시면 돼요. 아니면 다시 또 이거를 삼십 대 이, 삼십 대 이, 삼십 대 이 해서 다섯 사이클 하시고 나서 호흡을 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심장이 돌아왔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면 애들은 어떻게 합니까? 애들은 심장이 마비될 가능성, 심장이 문제가 될 가능성이 아주 드물어요, 사실은. 그런데 간혹 그런 경우가 있을 때는 어떻게 한다? 이거를 앞뒤로 붙이는 거예요, 앞뒤로. 이렇게 하고 등 뒤에다가. 애들은 이 가슴의 면적이 작기 때문에 앞뒤로 붙여주셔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또 한 가지, 만약에 요새 우리 청년분들도 그런 분들이 많은데 가슴에 털이 많아. 그럼 이거 잘 붙어, 안 붙어요? 잘 안 붙죠? 이제 그럴 때는 어떻게 해요? 이런 경우 어떻게 하냐면 패드가 두 장 있을 경우에는 이게 접착력이 어떻다고 그랬어요? 아까? 강하다 그랬잖아요. 꾹 눌러가지고 이걸 쭉 뽑아버려요. 그러면 털이 뽑혀요. 그래서 새 걸 까가지고 새 걸 여기다 붙여주시면 돼요. 정 안 되면 어떻게 돼요? 면도칼 같은 걸로 조금 깎아주셔야 돼. 그리고 나서 붙이셔야 돼. 또 한 가지 우리 고려해야 될 게 뭐가 있냐면 물에 빠지신 분들이 있어요. 물에 빠진 분들, 자, 전기가 가기 때문에 물이 묻어 있잖아. 어떻게 해요, 이거? 그냥 마른 수건 같은 경우로 요거를 그냥 이 붙이는 부분만 살짝 닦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물이 약간 묻어 있더라도 이게 접착만 될 수 있게끔 하시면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일단 물에 일단 여러분들 접촉만 안 되게끔 하시면 크게 문제는 없다는 거. 또 한 가지 고려해야 될 게 뭐냐면 심장을 뛰게 해주는 기계를 달고 계신 분들이 있어. 아니면 뭐 이 흉곽 쪽에다가 뭔가 장치를 하고 계신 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굳이 그 기계 위에다 붙이지 마시고 그 기계를 피해서만 붙이시면 돼요. 그러면 전혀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현장에서 이, 이 심장 충격기를 사용하는 방법은 굉장히 단순하다. 멋대로 하면 된다? 요 기계가 하라는 대로만 하시면 된다. 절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주의하실 거는 반드시 이 패드를 부착을 하고 그 다음에 이거를 꽂으시는 게 중요하다는 거. 이거를 부착하지 않고 이걸 꽂은 상태에서 이렇게 해버리면 이게 움직이는 것을 분석을 해버려요.
패드를 부착하세요.
그래서 이상한 리듬으로 일단 인지를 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이야기예요.
패드를 부착하세요.